고민을 사자.
고민을 사자.
오늘은 조금 앉은 위치가 다르죠. 어떻게 보면은.
네, 드디어 제가 주인공이 되는
아,
어찌 어찌 된 일인 거죠?
날인가라는 생각이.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?
음, 무슨 일인가.
아, 저는 이 선놈이 중앙에 앉는 이 지금 상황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. 예, 예.
아, 그래도 오늘은 또 선노무사님이 주인공이니까 이해를 해주죠.
오,
그 제가 원래 오피스를 쓰다가 그 여기로 지금 옮겨가지고 이제 다들 한번 방문을 해주셨는데,
왜, 왜 여기로 옮기신 거예요, 도대체?
여기가 이제 원래 있던 데가 공유 오피스를 쓰다가 그게 또 불편하고 하니까 이제 나만의 공간 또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어, 집 근처로, 예.
음,
출근 시간이 무려 팔 분.
음,
어, 걸어, 걸어서?
<laughs> 아, 무슨 소리 하세요? <laughs>
아, 그러면 어쨌든 간에 지금 사업이 잘 돼서 지금 확장하신 거예요?
와,
놀리시는 거예요?
아니, 저희가
<laughs>
아, 예.
최근에 그 아무래도 현변님한테 봤을 때는 엄청 현변님이 좀 확장으로 많이 커졌잖아요.
그죠. 저도 어,
그죠? 그거 보다가 <laughs> 이거 보니까 아기자기하죠?
약간 그, 예. 음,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해서 오신 거예요?
공간이 필요해서.
그, 그렇죠. 예.
음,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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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답변이 마음에 안 드세요?
오,
<laughs> 뭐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?
아니요, 솔직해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예, 좋네요.
예, 나만의 공간.
아, 아,
그리고 이제 뭐 또 이 또 약간 카페처럼 이쁘잖아요. 이제 많은 손님들 좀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어, 생각에 예, 여기로 자리를 잡게 됐고, 특히 여기가 이제 어, 대구 이 호선이 왔다 갔다 하는데 완전 지하철역도 가깝고 어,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언제나 뭐 찾아와 주시면 제가 차 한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이왕 이렇게 된 김에 뭐 오늘은 뭐 서노무사 특집으로 한번 해볼까요?
네.
아, 좋죠.
우리 선놈님에 대해서 아니면 또 노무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러면 오늘은 노무사 특집으로 하면 되겠네요.
그렇죠.
어.
따랑따랑.
왜 그러세요, 같이 저번부터.
노무사
<laughs> 아니, 저번 자꾸 이상한.
노무사, 노무사 특집 따랑따랑 이런 거 하잖아요 원래.
어,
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아, 그러면은 우리 이제 선놈님도 노무사 되신 지 꽤 되셨는데 노무사 이 직업의 매력이 뭔가요?
근데 우선 이 모든 답변을 드리기 전에 혹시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노무사 대표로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 어, 서홍교 노무사로서 이야기를 해준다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<laughs> 그렇죠?
음, 아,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네. 노무사 대표라고 생각 안 하세요.
그렇죠? 예, 예.
네. 네.
아, 노무사의 매력이라고 하면 결국은 어, 뭔가 정의로움을 가지고서 일을 한다라는 거, 그게 가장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라는, 예.
음,
뭐 그 매력이라고 하면, 예, 그런 것들, 정의로움도 있고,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뭐 각자 가지고 계시는 그 직업처럼 그 거의 비슷한 느낌일 거예요.
음,
내가 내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엄청 매력적이다.
음.
예, 그런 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
음,
그럼 지금 또 뭐 노무사 준비 중인 학생들에게 아니면 또 그 수험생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나요?
정말 많은데 그 혹시 컨셉을 어떻게 나눠서 이야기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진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어, 아마 지금 공부하실 때는 힘드실 텐데 어, 합격하면 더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이 필드에서 살아남기가 되게 힘드니까 웬만하면은 내가 자신감이 없다 싶으면은 바로 빨리 그 회사 쪽으로 취업하시는 거를 또 추천드리고, 어, 필드에서 나 정말 노, 노무사로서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죽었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십시오. 예.
본인은 <laughs> 좀 살아남으실 건가요?
간당간당하죠. <laughs> 이, 이, 이렇게 되니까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요. 왜 노무사를 준비 중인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달라고 했는데, 뭐 지금 노, 노무사 딴 사람에 대한 얘기 아닌가요, 이거는?
아, 그러니까 준, 아, 그러니까 준비 중인, 아, 노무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,
네. 저 수험생 있잖아요. 공부할 때 어떻게 했다.
아, 수험생분들, 아니 그게 아니고
오늘, 오늘 많이 긴장하셨어요, 오늘.
주인공이 처음이라서 주인공이 처음이라서.
<laughs> 네.
뭐 정확히 어떻게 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열심히 공부하세요. 예. 술도 좀 줄이시고 노는 것도 좀 적게 노시고 열심히 하시면 잘 될 겁니다. 네.
네.
변호사님이 이제 변호사를 준비하는 그 수험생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그러니까 로스쿨 준비하는 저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열심히 해라. 그냥 열심히 해라.
예.
변호사 말고도 길은 많으니까 굳이 다 변호사를 해야 될까 싶어요. 다른 것도 많으니까 다른 길 한번 다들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<laughs> 방법이다.
음. 그게 이제 당신한테 하는 말이에요.
싫어요. 난 질척 될 거야.
<laughs> 음.
될 때까지 할 거야. 예.
아,
그러면 노무사님은 만약에 내가 노무사를 안 했다면 뭘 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?
네. 저는 어, 한 번쯤 전 상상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 안 했으면은 공부 쪽을 아예 안 했다라고 하면 저는 뭐 배우?
협객?
아, 배우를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힙, 랩하는 가수, 힙합 가수가 되지 않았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.
어,
예.
저희가 그때 모델 워킹을 한번 해봤었잖아요.
아, 배우.
아, 배우, 모델은 아니고, 아,
배우. 예, 영화 배우.
어떤 배우를 하고 싶은 건가요?
장르가.
어, 그러니까 저는 좀 정말 연기파 배우가 좀 되고 싶었습니다. 예. 예전 어렸을 때. <laughs> 왜 웃으세요?
아니 뭐 그 극단에 좀 들어가시거나 이런 걸 하셨나요?
음,
아니요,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연기를 하고 싶어서 집에 말씀은 드린 적이 있어요.
연극영화.
예. 근데 이제 뭐 대학 가서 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런가?
오,
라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지금 이렇게 살고 있더라고요.
음, 어, 어 부모님께서
예.
현, 현명하셨어요.
진짜 예, 그렇네요, 진짜.
네, 정말 현명한 게, 네,
큰일 날 뻔했네요, 진짜.
아니, 대배우가 탄생할 수도 있는 그건데.
네.
그럴 수도 있겠죠, 뭐.
뭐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뭐 노무사를 하시면서 뭐 가장 좀 의미가 있었던 순간들이 있나요?
저는 매 순간 순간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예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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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가장 의미가 있었던 거는 어 사실 저, 아니, 그러니까 농담은 아니고 저, 정말 그 모든 사건을 해결하고 그 마지막은 다 의미가 있, 있었는데 가장 의미가 있었던 건 지금 떠올려 보면 노무사로서 그 직무 개시를 하고 첫 사건을 첫 대리를 했을
연기, 연기, 연기하지 마시고요.
음,
때가 사실 가장 기억에 남긴 해요. 그때 당시에 이제 어 모텔에서 근로하던 근로자분인데 임금 체불 때문에 어 이렇게 다투게 됐는데 이제 돈을 다 받아가셔가지고 근데 이제 또 그게 수임료가 또 컸어요.
음. 오. 오.
그러니까 너무 의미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러고 한 이 년 동안 설 명절에 선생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안부를 이렇게 인사를 하시길래 되게 의미 있었던 일 중에 하나입니다.
음.
그게.
노무사로서의 목표, 그리고 서훈교 사람으로서의 목표.
어, 노무사로서의 목표는 음, 와, 이거 쉽지 않네요.
아,
예, 노무사로서의 목표라고 하면은 아니 아니야, 왜 그러세요?
목, 목표가 없으세요?
예.
<laughs>
노무사로서의 목표는 사실 가장 잘 나가는 노무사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고, 그리고 <laughs> 어, 사람 서은교로서의 목표는 누구나 나를 기억했을 때 되게 좋은 사람이었다라고 기억되고 싶은, 그게 제 서, 사람 서은교로서의 목표다라고
음. 음.
아, 그럼 지금 목표 달성을 하셨나요?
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근데 뭐 보통 어디 가서든 제가 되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긴 해서. <laughs> 왜 그러세요?
와, 자존감이 아주 그냥, 와,
아니, 아니, 저 최소한 저는 아니에요.
아, 뭐, 아 물론 그 아,
저도 아닌데 어디 가서도 그런 거예요.
그래서 목표잖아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두 분도
아,
아,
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되니까.
아,
아, 물론 저를 음해하시는 세력도 있는 거 저도 알아요.
세력까지 있어요.
예, 그 이렇게
세력이요?
세력까지.
쓰시는 분들 제가 다 알거든요.
아,
그 뭐 블라인드에도 올리셨던 그런 분들 다 제가 다 알고 있는데,
음.
블라인드.
뭐 보복하실 건가요?
아유 <laughs> 무슨 아니 그런 분들까지도 제가 다 뭐 사과할 게 있으면 사과를 하고 어 그렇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.
아이피 추적해가지고.
그게 제 목표입니다.
혹시 막내로서 힘든 적이 있어요?
아, 이 사자대면에서 막내라서 사실 뭐 우리가 뭐 남들이 봤을 때는 동등한 관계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그 형 동생에 대한 그게 엄청 커서 이제 그냥 동생으로서의 의무를 하고 있다.
그래서, 예.
근데 뭐 그게 힘들다? 그렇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.
어떤 의무를 하고 있으셨나요?
뭐, 뭐 하고 계셨어요?
몰라요?
오늘 처음 알았네요, 저희도.
예.
형 대접하는 거?
아, 대접을 해서 이 정도다.
<laughs> 아니
형, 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불편한 건가요, 지금?
그러니까.
형님이라고 하, 제가 하, 이렇게 어? 연락도 드리고 하잖아요.
음, 그러면 반대로 이제 뭐 현배님이나 저나 저희한테는 좀 배울 게 있는 형입니까, 저희가?
예.
음.
근데 제가 뭐 남한테 뭘 배우고 뭐 이런 타입은 잘 아니라서. 예.
아, 저 배울 게 없다.
아, 배울 게 없다.
뭐, 뭐
너네가 뭔데.
음.
그렇게 볼 수 있죠.
아.
<laughs>
음. 역시 이 선미사상
역시, 아, 역시.
뭘 선비서.
좋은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을 수가 없어요, 지금.
다 내
<laughs>
네, 네.
밑이다. 나이만, 어, 씨, 나이만 먹고 말이지.
아, 왜 배울 게 많죠.
음.
많은데 뭘, 배, 뭘 배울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.
저는 이제 선홍님 딱 생각하면 아, 버릇없다, 어, 예의 없다, 딱 이런 게 딱 떠오르네요 지금.
음, 음, 네.
어, 어, 어.
말만 형님이지.
아. <laughs>
이천이십사 년은 어떻게 살겠다 이런 조금 목표가 있나요?
이십삼 년보다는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자. 작년보다 더 좋은, 좋은 몸을 만들고, 작년보다 벌이 또 좀 더 가져가고,
어,
음.
작년에 실패했던 뭐 로스쿨 입시도 올해는 한번 성공해보자.
음.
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내가, 어, 내 안쪽으로 이렇게 보다듬어 주자. 어, 뭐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.
음. 음.
알겠어요.
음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, 그래서?
<laughs> 하고 싶은 말이요.
네.
어, 되게 그 이 인터뷰를 하는 것 자체가 제가 주인공이 돼서 처음 하는 거긴 한데, 어, 되게 기분이 좋네요. 이 중간에서, 예, 주인공이 되는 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고,
음,
진짜 무대 체질이.
어, 그러니까,
네.
<laughs> 예, 그 우리가 사자대면이 그렇게 지금 잘 되고 우리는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고 있는데 뭐 언젠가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은 조금밖에 안 하고요.
어,
<laughs> 이게 진짜 아니 잘 아- 이게 제 할 말이 진짜 할 말은 정말 많아요.
아니 우리도 좀 태워주세요. 네.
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. 진짜 우리 재밌게 더 재밌게 하고 많은 게스트분들 또 섭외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힘을 보태주시면 어, 더 앞으로 잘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촬영 너무 좋았어요.
구독,
좋아요,
댓글, 알림 설정,
알림 설정,
고민을.
고민을 사자.
사자, 안녕.
안녕. 진짜 잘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